삼백육십오 일 마음이 자라는 생활 명상집 일지 이승헌의 붓그림 명상. 당신의 몸속에서 쉬어라. 당신의 몸을 편안하게 앉혀라. 숨을 고르면서 마음이 그 몸을 바라보게 하라. 그리고 스스로에게 괜찮아 하고 말해보라. 그때 당신의 영혼은 편안해지고 몸도 따라서 편안함과 새로운 힘을 얻는다. 당신은 당신 안에서 진정한 힘과 휴식을 얻을 수 있다. 당신의 몸은 당신의 안식처이자 에너지 발전소이다. 당신에게 완벽한 휴식을 제공할 수 있는 곳은 당신의 몸 안이다. 몸을 끌고 아무리 멀리 가도 당신 밖에서는 진정한 휴식을 찾을 수 없다. 힘들고 혼란스러울때 당신의 몸 안으로 들어가라. 몸을 편안하게 하고 숨을 고르면서 내가 나에게 괜찮아 하고 말하면 이 한마디로 우리 영혼은 힘을 얻는다. 우리의 영혼은 다른 사람이 아닌 자기 자신의 위로에 더 큰 힘을 얻는 법이다.